이제야 사람답게 살 수 있겠어요. 지난주 제가 상담했던 이순자 할머니께서 눈물을 흘리며 하신 말씀입니다. 78세의 이순자 할머니는 서울 변두리의 작은 전셋집에서 혼자 사시면서 한 달에 50만 원 남짓한 국민연금으로 근근히 버티고 계셨어요. 할머니는 매일 계란 하나로 하루를 버티는 날이 많았다고 하셨어요. 전기세, 가스비, 병원비를 내고 나면 식비로 쓸 돈이 거의 남지 않았거든요. 그런데도 나 같은 사람이 무슨 복지를 받겠어 라고 생각하며 지내오셨던 거예요. 복지사님, 저는 집도 있고 아들도 공무원이라서 기초연금 같은 건 못 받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정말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할머니의 이 질문을 들으면서 저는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받을 수 있는 돈인데 모른 채 포기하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 집은 집이 있으니까 안 될 거야. 자식이 그럭저럭 괜찮게 사니까 우리는 해당 안 될 거야 라고 말이에요. 제가 20년 동안 복지 현장에서 일하면서 확신을 갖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정말 많은 분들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본인의 권리를 포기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작년 한 해 동안 제가 상담한 분들만 해도 200명이 넘는데요. 그 중에서 70% 정도가 저는 안 될 거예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셨어요. 그런데 실제로 계산해보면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10명 중 8명은 지금 당장 받을 수 있어요. 이건 제가 임의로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 통계에 기반한 이야기예요. 보건복지부 자료를 보면 기초연금 수급률이 만 65세 이상 어르신의 약 70%에 달해요. 그런데 아직도 받을 수 있는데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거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기초연금과 생계급여에 대해서 정말 꼼꼼하게, 그리고 여러분이 실제로 신청할 수 있도록 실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리 핵심만 말씀드리면 기초연금은 최대 34만 원, 생계급여는 최대 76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만약 두 개를 다 받으신다면 한 달에 110만 원까지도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시죠? 할머니, 할아버지들께는 정말 큰 힘이 되는 금액이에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분명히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 당장 행동에 옮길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먼저 실제 사례들을 들려드릴게요. 이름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바꿨지만 모두 제가 직접 상담한 분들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박영희 할머니는 72세예요. 부산의 시가 2억 원 정도 되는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사시고 아들 하나는 부산시청 공무원, 딸 하나는 대학병원 간호사로 일하고 있어요. 할머니는 우리는 애들이 괜찮게 사니까 기초연금 같은 건 꿈도 못 꾼다고 생각하셨대요. 할머니의 한 달 소득은 국민연금 70만 원이 전부였어요. 자녀들이 가끔 용돈을 드리긴 하지만 할머니는 그것도 부담스러워 하셨거든요. 애들도 애들 살기 바쁜데 나까지 신경 쓰게 하기 싫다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실제로 계산해보니까 어떨까요? 할머니는 매달 기초연금 34만 원을 받으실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기초연금은 부양의무자의 소득이나 재산을 보지 않거든요. 오직 할머니 본인의 소득과 재산만 계산하는 거예요. 할머니 집은 2억 원이었지만 부산 지역 주거용 재산 공제액이 크기 때문에 실제 재산 계산에서는 많이 줄어들었어요. 게다가 생활준비금 300만 원도 공제되고요. 결국 소득인 정액이 기준을 훨씬 밑돌았던 거예요. 복지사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 자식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미경 할머니는 또 다른 케이스였어요. 이분은 대구에서 혼자 사시는 75세 할머니인데 우리는 집이 있으니까 생계급여는 절대 안 될 것이라고 단정하고 계셨어요. 할머니 집은 시가 8천만 원 정도의 작은 연립주택이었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혼자 살고 계셨어요. 수입이라고는 유족연금 40만 원이 전부였고 당뇨 때문에 병원비도 많이 나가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어땠을까요? 생계급여 계산할 때는 주거용 재산에서 일정 금액을 공제해 주거든요. 대구는 대도시이지만 서울보다는 공제액이 높아서 할머니 집 전체가 거의 공제됐어요. 게다가 할머니는 특별한 소득이 없으셨기 때문에 실제로 생계급여 대상자가 되실 수 있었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하신 적 있으세요? 우리는 안 될 거야 라고 미리 포기하신 적 말이에요. 조순희 할머니 경우는 더 극적이었어요. 이분은 세 번이나 신청했다가 거절됐어요. 첫 번째는 아들의 소득 때문에, 두 번째는 재산 계산 때문에, 세 번째는 서류 미비 때문에 탈락하셨거든요. 그런데 네 번째 신청에서 드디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할머니의 상황이 조금씩 변했고 복지 기준도 완화됐기 때문이에요. 특히 2021년에 부양의무자 기준이 크게 바뀌면서 아들 때문에 탈락됐던 부분이 해결된 거예요. 복지사님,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신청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이제 병원도 걱정 없이 갈 수 있고 손자들 용돈도 줄 수 있어요. 이런 할머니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저는 정말 이 일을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상담한 김철수 할아버지는 정말 특별한 케이스였어요. 이분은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나는 사업자니까 절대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할아버지 가게는 한 달 매출이 100만 원도 안 되는 작은 구멍가게였어요. 임대료, 전기세, 물건 사입비를 빼고 나면 실제 소득은 거의 없는 수준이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사업소득을 정확히 계산해서 신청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도 결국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셨고 지금은 좀 더 여유롭게 가게를 운영하고 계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본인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럼 이제 가장 흔한 오해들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 집이 있으면 기초연금이나 생계급여를 받을 수 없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신 오해예요. 물론 집의 가치가 계산에 포함되긴 하지만 여러 가지 공제 항목들이 있어서 생각보다 관대하게 계산돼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이라면 주거용 재산에서 1억 3,500만 원까지 공제해줘요. 즉, 집값이 1억 3,500만 원 이하라면 재산 계산에서 아예 제외되는 거예요. 대도시가 아닌 지역은 이 공제 금액이 더 높아요. 중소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025만 원까지 공제해줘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일반 주택은 공제 대상이 되는 거죠. 게다가 생활준비금으로 300만 원, 자동차도 일정 기준 이하면 공제해줘요. 2천만 원 미만의 일반 승용차나 2,500만 원 미만의 승합차는 재산에서 제외돼요. 예를 들어볼게요. 서울에 사시는 분이 시가 1억 원짜리 아파트를 갖고 계시고 예금이 500만 원, 자동차가 1,500만 원짜리라고 해보세요. 계산해보면 어떨까요? 집값 1억 원에서 1억 3,500만 원을 공제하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나오죠? 그럼 주거재산은 0원이에요. 예금 500만 원에서 생활준비금 300만 원을 빼면 200만 원만 재산으로 인정돼요. 자동차는 2천만 원 미만이니까 제외되고요. 결국 인정되는 재산은 200만 원뿐이에요. 이걸 월 소득으로 환산하면 거의 0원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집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두 번째 오해, 자식이 잘 살면 받을 수 없다. 이것도 정말 잘못된 정보예요. 특히 기초연금의 경우에는 자식의 소득이나 재산을 전혀 보지 않아요. 오직 신청하시는 분 본인과 배우자의 소득 재산만 계산해요. 그러니까 아들이 의사든 딸이 변호사든 며느리가 대기업 임원이든 상관없이 부모님 본인이 기준에 맞으면 받으실 수 있어요. 생계급여는 어떨까요? 예전에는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자식이 조금만 잘 살아도 받기 어려웠어요. 그런데 2021년부터 이 기준이 대폭 완화됐거든요. 현재 부양의무자 기준을 보면 자녀의 연소득이 1억 원 이상이거나 재산이 9억 원을 넘지 않는 한 부양의무자 때문에 탈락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1억 원이라는 연소득이 얼마나 큰 금액인지 아시죠? 월급으로 치면 세전 800만 원 이상 받아야 하는 수준이에요. 대기업 임원급이나 전문직 중에서도 상위층이 아니면 이 기준에 걸리지 않아요. 재산 9억 원도 마찬가지예요. 서울 강남의 대형 아파트가 아닌 이상 일반적인 주택으로는 이 기준을 넘기 어려워요. 게다가 자녀가 중증 질환이 있거나 장애가 있거나 만 30세 미만이면 아예 부양의무자에서 제외돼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부양의무자 기준에 걸리는 경우가 많지 않다는 거예요. 세 번째 오해, 인터넷 모의계산 결과가 정확하다. 혹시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모의계산 해보셨나요? 그 결과만 보고 안 된다고 단정하지 마세요. 모의계산은 아주 단순한 계산이에요. 실제로는 공제 항목이 훨씬 많고 복잡해서 모의 계산에서 안 된다고 나와도 실제로는 될 수 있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의료비 지출이 많으신 분들은 이게 소득 공제로 들어가는데 모의 계산에서는 이런 부분을 반영하지 못해요. 또 재산의 종류나 위치에 따른 세부적인 공제도 모의 계산에서는 정확히 계산되지 않고요. 제가 상담한 분들 중에도 모의 계산에서는 안 된다고 나왔는데 실제 신청해보니까 받을 수 있었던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모의 계산은 그냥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실제로는 꼭 신청해 보시길 바라요. 네 번째 오해, 한번 거절당하면 다시 신청할 수 없다. 이것도 완전히 잘못된 정보예요. 거절당해도 얼마든지 재신청할 수 있어요. 상황이 바뀔 수도 있고 제도가 완화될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저한테 상담 온 분들 중에서도 처음에는 안 됐다가 나중에 받게 된 분들이 정말 많아요. 소득이 줄어들거나 의료비 지출이 늘어나거나 제도가 바뀌거나 하는 여러 가지 이유로 말이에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권리를 찾는 것은 포기할 일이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오해들 때문에 본인의 권리를 포기하고 계시진 않으세요? 그럼 이제 기초연금과 생계급여의 정확한 기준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기초연금부터 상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제도예요. 소득인 정액이 단독가구 기준 월 228만 원, 부부가구 기준 월 364만 원 이하면 받으실 수 있어요. 여기서 소득인 정액이란 실제 소득과 재산을 환산한 소득을 더한 값이에요. 복잡하게 들리시죠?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실제 소득부터 볼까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같은 공적연금이 있고 근로소득, 사업소득, 재산소득, 이전소득 등이 포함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모든 소득을 다 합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있으면 일정 금액을 공제해줘요. 이걸 근로소득공제라고 하는데 월 110만 원까지는 30%를 공제해주고 그 이상은 더 높은 비율로 공제해줘요. 재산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모든 재산을 합해서 기본 재산액을 빼고 부채를 빼고 나머지를 월 소득으로 환산해요. 기본 재산액은 지역에 따라 달라요. 대도시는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025만 원이에요. 이 금액까지는 재산이 있어도 소득 계산에서 제외돼요. 그리고 실제 거주하는 주택은 시가 6억 원까지는 모두 기본 재산액으로 인정해줘요. 그러니까 웬만한 집은 재산 계산에서 거의 제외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서울에 사시는 할머니가 월 국민연금 50만 원을 받고 은행 예금이 2천만 원, 살고 있는 집이 3억 원이라고 해보세요. 소득은 국민연금 50만 원이 그대로 인정돼요. 재산은 어떨까요? 집 3억 원은 6억 원 이하라서 기본 재산액으로 들어가고 예금 2천만 원에서 기본 재산액 1억 3,500만 원을 빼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나오죠? 그럼 재산환산 소득은 0원이에요. 결국 이 할머니의 소득인 정액은 50만 원이에요. 기준인 228만 원보다 훨씬 낮으니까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소득 수준에 따라 달라져요. 소득인 정액이 거의 없으시면 최대 34만 원을 받으시고 소득이 있으시면 그만큼 차감돼서 받으세요. 하지만 최소한 2만 원은 받으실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 중에 국민연금을 많이 받고 계신 분들 있으세요? 국민연금을 월 100만 원 넘게 받으시는 분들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기초연금 기준이 생각보다 높거든요. 포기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세요. 이제 생계급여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생계급여는 기초생활보장제도의 하나로 국민 기초생활을 보장하는 제도예요. 중위소득의 32% 이하인 분들이 받으실 수 있어요. 2025년 기준으로 1인 가구는 월 76만 원, 2인 가구는 월 125만 원, 3인 가구는 월 160만 원, 4인 가구는 월 195만 원이 기준이에요. 그런데 생계급여는 기초연금과 달리 차액을 지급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소득인 정액이 월 30만 원인 1인 가구라면 기준액 76만 원에서 30만 원을 뺀 46만 원을 받으시는 거예요. 소득이 전혀 없으시면 76만 원을 다 받으실 수 있고요. 생계급여의 소득인 정액 계산은 기초연금보다 더 복잡해요. 하지만 그만큼 공제 항목도 많아서 생각보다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근로소득공제가 훨씬 커요. 월 122만 원까지는 30%를 공제해주고 그 이상은 더 높은 비율로 공제해줘요. 또 의료비, 교육비, 장제비 같은 추가 공제 항목들도 있어요. 재산 기준도 기초연금과 비슷하지만 조금 더 엄격해요. 하지만 여전히 일반적인 주거용 재산은 대부분 공제돼요. 가장 중요한 변화가 뭐냐면 2021년부터 부양의무자 기준이 대폭 완화됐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자식이 있으면 거의 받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자식의 소득이나 재산이 아주 많지 않은 이상 부양의무자 때문에 탈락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구체적으로는 자녀의 연소득이 1억 원 미만이고 재산이 9억 원 미만이면 부양의무자 기준에 걸리지 않아요. 이 기준에 해당하는 자녀분들이 대부분이시죠? 그리고 자녀가 중증질환이 있거나 장애가 있거나 만 30세 미만이면 아예 부양의무자에서 제외돼요. 또 부양의무자가 생계급여나 의료급여를 받고 있으면 부양능력이 없다고 봐요. 여러분, 혹시 우리 자식이 공무원이라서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공무원이라고 해서 부양의무자 기준에 무조건 걸리는 건 아니에요. 급수나 근무 연수에 따라 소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실제 소득과 재산을 따져봐야 알 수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생계급여를 받으시면 다른 혜택들도 같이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해산급여, 장제급여 등등 정말 종합적인 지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신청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기초연금 신청 방법부터 단계별로 설명해 드릴게요. 기초연금은 만 65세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신청한 달부터 지급되니까 생일 되자마자 바로 신청하시는 게 좋아요. 늦게 신청하면 그만큼 손해거든요. 신청은 어디서 하냐고요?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은 주민센터에 직접 가시는 거예요. 신분증과 통장만 가져가시면 기본적인 신청은 가능해요. 담당 공무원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먼저 전화로 예약을 잡는 거예요. 기초연금 신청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언제 오시라고 알려주시고 필요한 서류도 미리 안내해 주세요. 그럼 헛걸음하지 않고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요. 집에서 하고 싶으시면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신청할 수 있어요. 하지만 처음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민센터에 가시는 걸 추천해요. 복잡한 서류들을 담당자가 도와주고 궁금한 것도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거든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찾아가는 서비스도 있어요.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기초연금 신청하고 싶은데 거동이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면 담당자가 직접 집으로 와서 도와주세요. 이 서비스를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꼭 활용하세요. 필요한 서류는 뭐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는 신분증, 통장, 임대차 계약서 정도예요. 본인 명의 통장이 꼭 필요하니까 만약 통장이 없으시면 먼저 은행에 가서 하나 만드세요. 임대차 계약서는 전세나 월세로 사시는 분들만 필요해요. 본인 집이시면 등기부등본을 떼어가시면 되는데 이것도 담당자가 공적자료로 확인할 수 있어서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금융거래 내역이나 재산 관련 서류는 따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돼요. 담당자가 공적자료로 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다만 혹시 해외에 재산이 있으시거나 특별한 소득이 있으시면 관련 서류를 가져가세요. 혹시 배우자가 계신 분들은 배우자분도 함께 신청하세요. 부부는 같이 신청해야 하거든요. 배우자분의 신분증과 통장도 필요해요. 신청하고 나면 언제 결과를 알 수 있을까요? 보통 30일 정도 걸려요. 복잡한 경우에는 60일까지도 걸릴 수 있고요. 결과는 문자나 우편으로 알려줘요. 승인되면 언제부터 받을 수 있나요? 신청한 달부터 받으실 수 있어요. 보통 매월 25일에 계좌로 입금돼요. 그러니까 1월에 신청하시면 1월분부터 받으시는 거예요. 생계급여는 어떻게 신청할까요? 생계급여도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어요. 기초연금보다는 준비할 서류가 좀 더 많긴 하지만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아요. 먼저 필요한 서류들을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기본 서류는 신분증, 통장, 임대차 계약서예요. 여기까지는 기초연금과 같아요. 추가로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들이 필요해요. 국민연금 수급증명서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출력하거나 가까운 국민연금공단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어요. 근로소득이 있으시면 근로소득원천징수 영수증이나 급여명세서를 가져가세요. 사업을 하고 계시면 사업자 등록증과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증명원이 필요해요. 의료비 지출이 많으시면 진단서나 의료비 영수증도 가져가세요. 이런 것들이 소득 공제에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특히 만성질환이 있으시거나 정기적으로 병원에 다니시는 분들은 꼭 챙겨가세요. 가족관계를 증명하는 서류도 필요할 수 있어요. 가족관계 증명서나 주민등록등본 같은 거요. 이것도 담당자가 공적자료로 확인할 수 있지만 미리 준비해 가시면 더 빨라요. 부양 의무자가 있으시면 부양 의무자의 소득 재산 관련 서류도 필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담당자가 직접 확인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단 신청하고 나서 추가로 요청하면 준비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서류 때문에 겁내지 마세요. 일단 주민센터에 가서 상담받아보세요. 담당자가 이런 서류가 더 필요하다고 알려주면 그때 준비해서 가져가시면 돼요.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일단 가보세요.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되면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신청하고 나서는 조사 과정이 있어요. 담당 공무원이 집으로 방문해서 실제 생활 상황을 확인할 수도 있어요. 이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솔직하게 현재 상황을 말씀해 주세요. 조사 결과에 따라 승인 여부가 결정돼요. 보통 30일 정도 걸리는데 복잡한 경우에는 더 걸릴 수도 있어요. 혹시 거절당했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세요. 왜 안 됐는지 정확한 이유를 들어보시고 상황이 바뀌면 다시 신청해 보세요. 제가 상담한 한 할머니는 처음에 소득이 기준을 약간 초과해서 거절당했어요. 그런데 몇 달 후에 국민연금이 줄어들면서 기준에 맞게 됐고 결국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됐거든요. 또 다른 할아버지는 처음에 부양 의무자 때문에 안 됐는데 아들의 상황이 바뀌면서 나중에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신청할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들이 있어요. 첫째, 소득이나 재산을 숨기지 마세요. 나중에 발견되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정직하게 다 말씀하시고 이것 때문에 안 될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담당자가 정확하게 계산해서 알려줄 거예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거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서라고 숨기시는데 오히려 그게 문제가 돼요. 투명하게 공개하는 게 최선이에요. 둘째, 궁금한 건 뭐든지 물어보세요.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라고 망설이지 마시고 모르시는 건 다 물어보세요. 담당자들이 그런 질문에 답해주는 게 업무거든요. 기초연금 받으면 생계급여도 받을 수 있나요? 다른 혜택은 뭐가 있나요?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으면 신고해야 하나요? 이런 것들 다 물어보세요. 셋째, 신청 후에도 상황이 바뀌면 꼭 알려주세요. 소득이 줄어들거나 의료비 지출이 늘어났다거나 하는 변화가 있으면 담당자에게 연락해주세요. 급여액이 늘어날 수도 있거든요. 반대로 소득이 늘어나거나 재산이 늘어난 경우에도 신고해야 해요. 이건 의무사항이에요. 넷째, 담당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세요. 복지 업무는 사람이 하는 일이에요. 담당자에게 고마움을 표현하시고 예의를 지키시면 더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다섯째, 포기하지 마세요. 한 번에 안 돼도 상황이 바뀔 수 있어요. 제도도 계속 개선되고 있고요. 정기적으로 확인해 보시고 조건이 맞으면 다시 신청해 보세요. 여러분, 혹시 지금 당장 주민센터에 가기가 부담스러우시다면 먼저 전화로 문의해 보세요. 기초연금 또는 생계급여 신청하고 싶은데요 라고 말씀하시면 담당자가 기본적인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전화로 간단한 상담을 받아보시고 혹시 될 것 같으면 직접 방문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심리적 부담도 줄어들고 준비도 더 철저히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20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낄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바로 어르신들이 이제야 사람답게 살 수 있겠다고 말씀하실 때예요. 복지는 시혜가 아니라 권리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열심히 살아오시면서 세금도 내시고 사회에 기여해 오셨잖아요. 그 대가로 받으시는 정당한 권리예요. 얼마 전에 상담했던 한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기초연금을 받기 시작한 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복지사님, 저 이제 딸한테 용돈 달라고 안 해도 돼요. 오히려 손자들 용돈도 줄 수 있어요. 가족들과의 관계도 좋아졌어요. 예전에는 내가 짐이 되는 것 같아서 눈치 보였는데 이제는 당당해졌어요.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저는 정말 가슴이 뭉클해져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존엄성의 문제거든요. 또 다른 할아버지는 생계급여를 받기 시작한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병원 가는 게 무섭지 않아요. 약값 걱정 안 하고 치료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이 편해졌어요. 매일 돈 걱정하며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이제는 그런 스트레스가 확 줄었어요. 건강한 노후, 존엄한 노후를 위해서 여러분의 권리를 찾으세요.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아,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몇 년을 고생했네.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모르고 계시다가 뒤늦게 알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거예요. 한 분이라도 더 하루라도 빨리 본인의 권리를 찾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혹시 주변에 혼자 계신 어르신들 계시면 이 정보를 꼭 전해주세요. 본인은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한번 알아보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그 한마디가 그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어요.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려요. 모르면 손해, 알면 큰 도움이 되는 게 복지예요. 실제로 제가 상담한 분들 중에서도 이웃이 알려줘서 왔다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 이웃의 한마디가 그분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은 거죠. 복지는 나눌수록 더 큰 의미가 있어요. 혼자만 받는 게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잘 살기 위한 제도거든요. 여러분의 작은 용기 하나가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용기는 생각보다 작은 거예요. 그냥 주민센터에 가서 기초연금 신청하고 싶어요. 또는 생계급여 알아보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이 받으시는 건 시혜가 아니라 권리라는 것. 그리고 그 권리를 찾는 것은 여러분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요. 여러분, 지금 바로 주민센터에 가보세요. 그게 첫걸음입니다. 오늘 당장 못 가시겠다면 내일이라도 꼭 가보세요. 아니면 지금 당장 전화라도 해보세요. 기초연금 문의하고 싶어요. 또는 생계급여 알아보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전화번호를 모르시겠다면 119에 전화해서 주민센터 연결해 주세요. 라고 하시면 돼요.
정말 간단해요. 그리고 이 정보를 모르는 분들에게 꼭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부모님, 친척 어르신들, 이웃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말이에요. 이런 게 있대. 한번 알아보세요 라고 말씀해주세요. 카카오톡으로 이 영상을 공유하셔도 좋고 직접 만나서 얘기해 주셔도 좋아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복지는 혼자만 아는 정보가 아니라 함께 나누는 정보일 때 더 큰 의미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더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는 다양한 복지 혜택들을 총정리해 드릴게요. 에너지 바우처, 통신료 감면, 문화누리카드, 교통비 지원, 식료품 지원 등등 정말 다양한 소득보 전용 복지를 완전 정리해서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기초연금, 생계급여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훨씬 더 많은 지원이 기다리고 있어요. 특히 다음 시간에는 소득 수준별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정리해서 나는 어떤 걸 받을 수 있을까? 를 한눈에 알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꼭 주민센터에 한번 가보세요. 여러분의 권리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를 볼 수 있도록 알고리즘이 도와줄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보내세요.